어? 근데 어? 어, 이거 처음 아니죠? 일부러 연출 이렇게 한 거지? 어, 이거 첫 번째 에피소드 오프닝이랑 똑같은? 어? 왜 이게 나오지? 뭐가 배경이 뭐가? 이거 처음에? 역전재판 투 처음 시작했을 때 이렇게 시작했는데? 그래서 세이브 파일 잘못된 거 아니지? 아, 천장? 아, 잠깐만. 안 보여요? 안 보이는구나. 죄송해요. 아이고 참. 이거 한, 내려놓으면 안 되나 보네. 아이고, 아이고. 아. 아. 됐다. 됐을 거야.
언젠가 꿨던 꿈.
아, 그래. 이렇게 시작하는 게 맞아.
이 날의 일을 예언한 것이었을까? 오늘 나는 살인자의 결백을 입증한다. 변호사이기에.
음, 이거 진짜 어떻게 되려나? 살인범과 의뢰인 둘 다 엿먹일 수 없을까? 따단 따다다단 뚠 뚠 뚠 뚜두두두두둔.
네, 나루호도입니다.
오, 아, 오토루도 <laughs> 순간 누구였나 했다.
기운이 없으시네요. 오늘은 꼭 저를 무죄로 만들어 주실 거죠?
아, 진짜. 얘가 코로시아보다 더한 애 같아. 아, 저, 저 면상을, 저 사악한 면상을. 제발 누군가, 누군가, 여기 있는 누군가 봐서 퍼뜨렸으면 좋겠다.
<laughs> 부탁합니다, 변호사 선생님. 당신 친구 목숨도 걸려 있으니까요. 제길.
약속! 오토로는 꼭 유죄로 만들어줘야 돼. 그런 나쁜 놈을 무죄로 만들면 내가 용서 안 할 거야.
마요이.
응, 누, 누구, 누구? 아.
아, 치히로 씨. 마요이는 지금 어쩌고 있습니까?
모르겠어.
모르겠다뇨?
어제부터 계속 날 부르지를 않아. 아, 아니겠지. 자고 있는 거겠지. 우리 마요인 잠이 많으니까.
치히로 씨, 전 어쩌면 좋아요.
전에도 말했을 텐데. 위기의 순간 변호사라면 뻔뻔스럽게 웃으라고 말이야.
하, 하지만
아직 포기해선 안 돼. 희망은 있어.
말도 안 돼. 희망이 어디에 있다고.
잊지 마. 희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나.
젠장, 또 오토로놈이. 끊어! 쓸데없이 전화하지 마!
아,
어, 너무하십니다. 우와, 이토노코 씨! 제, 죄송합니다. 지금 어디 계세요? 경관과 같이 행동 중입니다. 코로시아를 쫓고 있습니다. 뭔가 단서는... 죄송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제로입니다. 그치만 아직 포기하기는 이름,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이토노코 씨. 재판이 끝날 때까지, 판결이 내려질 때까지는 저희는 어떻게 해서든 코로시아를 찾아낼 겁니다. 마요이 양을 구출만 하면 오토로가 유죄가 돼도 됩니다. 그, 그건 그런데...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신 최대한 시간을 버십시오. 시간을? 미츠루기 검사님께 전력으로 맞서면 심리가 길어질 겁니다. 그렇군. 당신이라면 해낼 겁니다. 당신과 검사님이라면. 그러니 저희를 믿으시고 힘내십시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토노코 씨.
자,
이제 알았지, 나루호도군? 너한테는 동료가 있어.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최강의 무기야. 네. 이제 작전은 정해졌다. 재판을 오래 끄는 거다. 이토노코 씨를 믿고.
어, 잠시만요. 에이.
이제부터 오토로 신고의 법정을 개정합니다. 변호 측 준비 완료했습니다.
검찰 측 준비됐소.
아이, 잘 되고 있어. 좋아.
어제 심리는 큰 수수께끼를 남긴 채 끝났습니다. 그것은 이 사건에서 가미야 키리오가 한 행동입니다. 과연 그녀가 범행에 관계했을까요?
들을만하대. 아, 좋아요, 좋아요.
미츠루기 검사, 오늘의 방침을 말해 주십시오.
카미야 키리오. 그녀는 살인 현장에 손을 대고 피고에게 불리한 증거를 만들었다.
으흠.
그리고 토노사멘 인상을 입고 현장에서 도주했다. 그 점에서 그녀는 죄를 피할 수 없지.
흠, 그럼 역시 그녀는 유죄라는 건가요?
내 목소리? 아, 근데 내 목소리 더 못 올리는데. 제 목소리는 이게 한계예요. 나중에? 일단 나중에 반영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단연코 살인과는 무관계하다.
이 카드를 봐주시오.
그게 뭐지요? 소라 같은데요.
이것은 어느 킬러의 명함 같은 것이오.
키, 킬러라고요.
후지미노 이사오를 살해한 건 전문 살인청부업자요. 그리고 그 의뢰인이 바로 오토로 신고였던 거지.
음.
이, 이거 참 놀라운 사실이군요.
황차는가, 재판장.
이번만은 다른 점이 있다. 미츠루기가 하는 말이 모두 옳다는 것. 어쨌든 버틸 수밖에 없어. 마요이가 구출될 때까지.
어쨌든 나루호도는 오늘 패를, 패소를 하려나?
어떻게 되는 걸까요, 오늘 재판.
그럼 첫 증인을 불러주십시오.
피고의 선배인 니보시 사부로 씨를 키시오. 그럼 증인, 이름과 직업은?
네, 황송합니다. 저는 그, 니, 니보시 사부로라고 합니다. 미천한 액션 배우지요, 네.
피고와의 관계는?
네, 그게 어, 미천한 선배라고나 할까요? 네. 증인, 너무 자신을 낮추지 마십시오. 아, 네, 화, 황송합니다. 제가 워낙 미천한 놈인지라.
사건 당시 증인은 피고인의 대기실을 방문했소. 틀림없는가?
네, 네.
응? 그런 얘기가 있었나? 어, 지금 처음 듣는 금시초문이죠?
저, 전혀 몰랐는데?
아, 아니, 헌데 결국 오토로군은 못, 만, 못 만났는데요.
질문받은 것에만 답하면 된다. 그럼 그때 일을 증언해 주실까?
네, 네, 황송합니다.
그럼 뭘 본 거야?
수상식이 끝나고 혼자서 대기실로 갔어요.
대기실 앞에 오토로군이 토너 사면 옷을 입고 있었죠. 누구랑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엔 보이인 줄 알았지요. 잠시 둘을 보고 있다가 포기하고 돌아갔습니다. 제게도 일행이 있어서
그 일행은 우리죠?
기다리게 하기도 뭐해서요.
아, 그 보이의 정체를 지금 까발리는 시간인가?
음, 딱히 수상한 증언은 없습니다만. 그래, 보이랑 얘기를 한 게 어쨌다는 거지?
그래, 그게 평범한 보이였다면 말이지만.
음, 무슨 뜻입니까?
자, 변호사. 신문을 부탁하지.
대체 난 뭘 신문해야 하는 거야? 아무래도 귀찮아지겠어.
네?
함정이야. 뻔히 보이잖아? 하지만 정보를 얻으려면 뛰어들 수밖에 없지.
응.
피고의 대기실 무슨 용무가 있으, 있으셨나요? 그야 물론 선배로서 축하를 해주려고.
하지만 오토는 널 몰라.
왜, 왜 그러시죠? 입을 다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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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호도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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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저를, 저를 모함할 셈이군요. 네? 저, 저는 분명 미천한 액션 배우지만, 그래도 저, 전 범인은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무도 그런 말은 안 했어요. 아니요, 안 속을 겁니다. 나루호도 씨 항상 그러시다가 사람을 어느샌가 범인으로.
음, 전적이 있으니 뭐라 말할 수 없군.
그랬던가.
증인. 변호인에게는 나중에 내가 잘 말해두겠어. 그러니 지금은 얌전하게 증언을 속행하시오.
황송합니다. 증인은 피고인의 대기실로 향했군요. 그리고 뭐야, 결국 내가 나쁜 놈인 건가?
음, 너 나쁜 놈 맞아.
그건 분명히 오토로 신고였습니까? 네, 틀림없어요. 가면은 안 썼더군요. 그렇담 잘못 볼 리 없다는 건데.
그래서 피고는 대기실 앞에서 뭘 했지?
처음에는? 네, 보이 복장으로 주스를 나르더군요. 보이잖아요.
응, 보이지 안 보여?
뭐 그야 그런데요. 어, 근데 저건 보통 보이가 아니다. 그런 느낌이 들었죠. 어째서요?
그게 왜 그랬을까요, 나루호도 씨? 아, 저, 저는 모르죠. 황송하지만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군요. 할 수 없군. 기억나길 기다릴 수밖에.
다른 점 그건 내가 알려줄게, 보이. 아, 그, 그 짤 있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보이와 피고를 보셨다는 말이군요. 네, 축하의 한마디를 전하고 싶어서요. 둘을 보다가 뭔가 느낀 거라도 있었나요?
피곤하냐고? 아니? 나 완전 기운 짱짱한데? 지금 기운 짱짱한 것 같지 않아?
가만있자. 어쩐지 분위기가 묘했어요. 오토로군이 보이분한테 팁을 줘서 그런가. 팁? 그건 평범한 것 같은데. 그래서 얼마나 그 두 사람을 봤습니까? 그게 일, 이 분쯤 본 것 같습니다.
올해도 봤다. <laughs> 뭔가 상상돼 소심하게
언제 말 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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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눈치 보는 모습이.
일행이라면 물론 나루호도 씨죠. 마요이 양과 하루미 양도요. 초대한 제가 사라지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자리로 돌아간 겁니다.
음, 결국 나루호도가 잘못했네. 결정적 증인이 될 수도 있었는데 나루호도가 나루호도 때문에 증인이 되지 못한 거 아니야.
이 부분은 지적할 게 없을 것 같군.
나루호도군 기억해? 그날 밤 니보시 씨가 자리를 떴던 사실을?
그게 확실치가 않아요. 마요이가 난리법석을 떨어서 거기에 정신이 팔려서.
그래, 내가 동생 교육 못 시켜서 미안하다. 어찌됐, <clears throat> 어찌됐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다는 거네. 아, 목이야. 어? 잠깐만. 여기서 뭘, 지금 뭘 제시를 해? 추궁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뭐, 지금 나 뭘, 이, 무슨 이의를 제기해야 돼? 뭐, 우리 일행, 일행 아니라고 어기, 뭐, 뻐길까? 우길까, 이거? 우리, 우린 네 일행 아닌데요? 이러면서 우길까? 여기, 여기 뭐가 다른 게 있죠? 보인 줄 알았지요. 그러면? 설마 여기서 바로 제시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음, 이상한데? 한 번 더 추궁? 더 추궁해볼까? 아, 토노사멘 복장이 아닌 건가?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지? 아, 잠깐, 나 잘못, 추궁 잘못 눌렀어. 응?
근데 토노사멘 옷 입고 잤으니까 토노사멘 복장으로 있, 있었다고 해도 이상하진 않지 않나? 오, 이걸 어떻게 알아 내가? 멜로님 어서오세요. 안녕. 응? 응. 전혀 모르겠네. 어, 이, 어, 좀 달라졌어.
이것 보게. 그러고 보니 니보시 씨 아까 이런 말을 하셨죠?
어쩐지 묘한 분위기였어요. 오토로군이 보이분한테 팁을 줘서 그런가.
혹시 팁 때문에 이상하다고 여긴 겁니까?
어... 어, 맞아요. 그거! 잘도 맞추셨군요. 음, 미츠루기 검사.
왜 그러시오?
그 보이, 평범한 보이가 아닌가요?
흠. 그건 증인의 증언이 가르쳐줄 것이오.
그냥 네가 편하게 말하지 그래.
알았습니다. 그럼 증인, 증언을 수정해 주십시오. 네, 보이분 얘기 말이죠. 오토로군 보이분한테 팁을 주고 있었습니다.
팁 주면 안 돼? 팁도 주면 안 되나요? 어휴, 무서운 세상! 이 각박한 세상!
보이에게 팁을 줬다? 뭐가 이상하단 말이죠?
아니, 오토로군은 저랑 달리 쫀쫀하지 않습니다만 역시 그건 좀 그렇다 싶어서 놀랐어요.
그거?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보이분이 받으신 팁을 주머니에 넣었지요. 그때 처음으로 그분 얼굴이 보였는데
아, 얼굴을 봤구나.
그것도 참 놀랐지요. 음, 무슨 말씀인지 영.
듣자하니 니보시 씨는 두 번 놀란 것 같은데. 어느 쪽 놀란 일에 관해 물어볼까?
일단 뭐 순서대로 가지요.
보이 얼굴이 어쨌는데요?
애당초 보이라기보다는 할아범 같은 인상이었는데, 아, 어, 음, 노인을 차별하시려거든. 아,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요. 얼굴 한가운데 꿰맨 자국이 있었어요. 꿰맨 자국. 그것도 이마 위에서 턱 밑까지요.
그래, 이런 걸 보고도 나루호도는 어떻게 기억을 못해.
만일 실이 풀리면 안에 내용물이 흘러나올 듯한.
근데 설마 분장? 변장인 건가? 그렇다면?
어? 오토로 집에 있던 그 집사! 왜 그러시죠?
아, 아, 아니요. 오토로가 코로시아와 대화를 했다. 그런 사실이 밝혀지면 순식간에 유죄 판결이다. 지금은 시치미를 떼, 나루호도군.
네. 왜 그러십니까, 변호인?
네? 무슨 말씀이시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음주역 테스트요? 음, 글쎄. 일단 지금은 게임 중이니 안 되는 걸로.
아무래도 시간을 좀 낭비한 것 같군요. 그럼 증인, 증언 계속하십시오.
응? 취약? 아, 맞다. 이거 한 번, 한 번 더 물어봐야 되는구나. 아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얼굴은 그렇고. 그럼 팁을? 아, 팁을 엄청나게 많이 줬나? 그런 건가? 의뢰비를 거기서 내줬다던가? 아니, 사실 의뢰비는 현찰로 주는 게 맞긴 하겠지. 왜냐면은 그런 거 계좌 추적 당하면 안 되잖아? 근데 뭐, 그렇게 다 보는 장소에서 대담하게 주는 게 놀라운 일인데 진짜 팁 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을지도 사람들이.
피고인은 대스타입니다. 팁쯤은 마구 얹어줄 겁니다.
뭐, 그야 그런데요. 역시 그건 좀 너무 얹어주던데. 너무 얹어줘?
확실히 해두지. 피고인은 보이에게 얼마를 줬는가?
정확한 금액은 모릅니다. 어째서지요? 왜냐면 두터운 돈다발이었거든요.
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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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발? 아, 확실히 그건 상식을 벗어났군요. 팁치고는요.
두터운 돈다발. 그건 팁이라고 할 수는 없다.
음,
재판장이 의심의 눈초리로 이쪽을 보고 있어.
왜 포스트잇 같은 거 줬는데 잘못 봤을 수도 있지. 음, 이의 제기해볼까?
피고는 슈퍼스타입니다. 그 정도 팁은 저기 다, 당연합니다.
당연하지.
슈퍼스타는 머릿속도 슈퍼인 줄 아는가?
이게 드립인가?
주스 갖다 주고 돈다발을 받을 수 있으면 검사를 때려치고 만다.
<laughs> 미츠루키.
아, 엄청난 발언이군.
나도 보이 할래. 구부. 보이 열일곱 남자.
그런데 그 돈다발이 팁이 아니었다면 대체 뭐였던 걸까요?
의뢰비였던 거다.
의뢰...
으레. 발음이 안 돼.
후지미노 이사오 살해. 그 의뢰가 아니겠는가.
그, 그럼 그 증인이 본 그 보이는...
그렇다. 킬러였던 것이다.
기, 기다려 보세요. 그런 건 증거도 없고.
내 사전에 증거 없는 발언은 없다. 고로시야 사자에몬이 현장에 남긴 카드가 있지.
고로시야 사자에몬.
경실청 특별수사과가 계속 쫓던 인물이요. 증인이 본 보이는 킬러 코로시아였던 것이오.
아니야! 그 사람 다나카 지로야.
그, 그랬단 말입니까? 증인, 왜 그러시는지요? 아니, 그렇다면 납득이 가는 일이 있어요. 호, 호. 실은 저 그 보이를 봤거든요. 한 번 더. 뭐, 뭐시라고요? 그걸 증언하십시오. 당신이 본 사실을. 네, 황송합니다. 이번엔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그 복도로 갔었거든요. 그랬더니 아까 그 보이가 대기실에서 나오더라고요. 물론 후지미노 이사오군의 대기실에서요. 지금 생각하니 그 보이 역시 수상했습니다. 맞아요. 그놈 킬러였나 봅니다. 역시.
기팔란.
왜냐면...
왜냐면?
일단은 그만하면 됐소.
에, 네? 근데 아직 얘기가 안 끝났는데...
우선은 그 보이가 코로시아였음을 입증하고 싶군.
음, 피해자 대기실에서 보이가... 만일 그 보이가 킬러였다면... 이제 결정적이군요.
그런 셈이지. 변호인, 자네 차례다. 열심히 웃겨주길 바라네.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아, 뭐야. 나 앞선 더빙. <laughs> 더빙으로 스포했어. 죄송해요. 네가 웃으면 어떡하니?
설마 진짜 웃을 줄이야. 니보시, 뭐, 니보시 팔짱 끼는 거 볼만하다고? 나는? 나 팔짱 끼는 건? 볼만해?
그때 시간은 아십니까? 그게 분명하지가 않거든요. 수상식이 끝난 게 여덟 시경이었죠. 바로 대기실로 가고, 어, 돌아와서 또 화장실을 갔으니 아마 열 시 십 분쯤이었을까요? 꽤나 정확성이 없는 분이군요, 당신. 어, 황송합니다.
아니, 그 정도 모를 수도 있지. 재판장님, 님 마지막으로 낀 방구, 방구 낀 시간이 언제야? 모르잖아.
오토로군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싶었는데.
<clears throat> 데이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정말로 같은 보이였나요?
네.
어떻게 아시죠? 보이는 어차피 모두 같은 제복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튀는 인상이어서요.
하지만 있죠. 꿰맨 자국이 있잖아요, 얼굴에. 에, 에. 틀림없이 오토리군과 얘기하던 보이였습니다. 음.
그리고 그 보이는 어느 대기실에서.
피해자의 대기실입니까?
네, 화사한 꽃의 곰인형. 이사오군 대기실이 틀림없었습니다.
으, 트집을 잡을 여지가 없잖아.
흥. 그럼 증언을 계속해 주시지.
음, 우리 오토리도 상큼해. 머리색이 봄바람처럼, 봄새싹처럼 상큼하잖아. 둘 다 상큼하다 하자.
저, 뭐가 수상했죠?
뭐냐, 그 조심스런 태도.
그야, 뭐가 튀어나올지 걱정되니까.
아니, 그 보이 빈손이었어요.
빈손?
그 보이 룸서비스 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손수레도 안 끌고 접시도 안 들고 있더군요. 보세요. 역시 수상하지 않습니까?
음, 아직 뭐라고 할 수는 없군요. 보이가 빈손이었다. 그게 그리 수상한가? 어쩌지? 이보시 씨의 증언 이대로 인정해야 하나?
일단 트집 잡고 보는 거야, 무조건! 말을 한마디라도 더 늘리는 거야.
빈손의 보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무척 수상한데요.
안 수상합니다.
보이는 룸서비스 보이였다. 무슨 이유가 없는 한 빈손은 이상하지. 재판장, 지금 증인, 지금 증인의 증언을 증언으로서 채용해 주시오.
미츠루기 놈. 꼭 그 보이를 의심해야겠다 이건가?
알았습니다. 검찰 측의 주장을 인정합니다. 그럼 증인, 증언을 수정해 주십시오.
왜? 안 이상하지? 그럴 수도 있지.
네, 화, 황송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거 문 여는 방법 모르겠어요. 보이징 와서 도와줘 해가지고 빈손으로 갔을 수도 있잖아.
빈손이 이상해요? 그야 수상하다 싶죠. 왜냐면 그 보이를 처음 봤을 때도 그는 분명히 접시를 들고 있었어요. 접시에는 주스병과 유리잔이 얹혀 있었죠.
아! 나, 나 왠지 이 다음 전개를 알 것 같아.
주스, 무슨 주스였죠? 아마 토마토 주스였던 것 같은데요.
보이가 빈손이었던 이유, 그걸 증명할 수 있으면 일단 급한 불은 끌 수 있겠는걸?
빈손이었던 이유라고요? 한번 보자, 법정기록.
그렇게 둘러대면 되잖아. 분명히 이사오의 방에 있었죠? 근데 그 증거가 뭐지? 주스병 있나? 어디 있더라? 응. 유리잔? 이, 이거, 이거 주면 되나? 키리오의 지문이 묻어있다. 맞, 일단 해보자. 사진인가 잔인가 잔 해볼까? 아, 맞아.